안녕하세요. TaxBee 회계사 이정은입니다. 오늘은 비즈니스를 구입하시기 전에 due diligence라는 거를 하시게 되는데요. 거기에 대해서 설명 도와드릴게요. Due diligence라는 것은요, 구매자가 seller의 경영 상태, 사업 상태, 재무구조, 건물 하자, 부채 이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확인하는 과정을 말하는데요. 만약 이런 부분 없이 비즈니스를 구매를 하시게 되면은요, 나중에 봤을 때 구매 가격이 너무 비쌌거나 또는 어, 장비들이 하자가 있었거나 아니면 매출 계약들이 전부가 만기가 돼서 사용하실 수 없는 그런 위험성들이 있을 수가 있으세요. Due diligence는 변호사나 회계사에게 맡기실 수도 있는데 본인이 직접 하실 수도 있으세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어떤 부분들을 진행을 해야 되는지 자세하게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구매하려는 비즈니스가 이익이 나는 구조인지 확인을 하셔야 되고, 두 번째로는 인수하려는 장비들의 상태가 어떤지, 컴퓨터나 뭐 오븐 아니면 차량 이런 부분이 있으실 수 있겠죠. 세 번째로는 누가 중요한 자산의 소유주인지 확인을 하셔야 되고, 네 번째로는 주변의 경쟁 업체가 누구인지까지도 확인을 하시는 게 due diligence에 포함되실 수 있습니다. Due diligence를 언제 하시느냐? 계약서에 서명하시기 전에 하시는 게 가장 좋겠지만 계약서 상에 due diligence 기간을 열흘에서 십사 일 정도를 포함시키기도 하세요. 그렇게 포함시키는 경우에는 seller가 말한 부분하고 다른 부분이 발견되었을 때는 계약을 파기하시고 그냥 walk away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러면 요구하시는 서류가 보통 뭐가 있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먼저 Financial Statement, 재무제표를 받으셔서 매출액과 각각의 지출들이 어떤 지출들이 발생하시는지 알아보실 수 있고요. POS Sales History 또는 Product Sales History를 받으셔가지고 매출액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장비 구매 계약서 또는 장비 리스 계약서를 받아서 확인하실 수도 있고요. Seller에게 직접 매장을 또는 그 사업체를 방문을 해서 볼 수 있겠냐라고 요청을 하실 수도 있으세요. 자, 정보를 받으셨으면 이제 다 천천히 확인을 하시고요. 비즈니스 구매 가격이 적절한지 확인을 해주시면 되세요. 만약에 자료를 검토하는 도중에 질문이 발생하시거나 또는 우려하시는 사항이 발생하셨다 하시면은 질문에 대한 답변을 요청하실 수 있고 또는 가격도 협상을 그때 이제 하실 수가 있으세요. 오늘은 due diligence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저희 TaxBee에서는 비즈니스 구매하시려는 분들 재무제표 분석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이 부분에서 어려움이 있으시면은 저희한테 언제든지 알려주세요. 감사합니다.